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기도하는 마음으로. 언젠가 본당에서 피정할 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신부님께서 생각하는 기도는 뭡니까? 그때 저는 피정을 준비하면서 매일 기도 속에서 살았습니다. 기도란 처음엔 기도는 미움이 줄어들게 합니다. 다음으로 기도는 분노를 가라앉게 합니다. 다음으로 기도는 다시 보게 합니다. 주님의 눈으로. 다음으로 기도는 이해하게 합니다. 다음으로 기도는 불쌍한 마음, 예수님께서 바라보셨던 측은한 마음이 들게 합니다. 다음으로 기도는 관심이 생기게 합니다. 다음으로 기도는 감동으로 사랑을 싹트게 합니다. 그리고 덤으로 기도는 사랑을 용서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저 두레박 사제가 생각하는 기도란 하느님의 사랑과 용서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느님의 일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이 말씀으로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라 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원수와 박해자들에게도 감동을 주라. 그래서 사랑하고자 할 때 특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까지 사랑하고자 할 때 우선 기도부터 시작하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가장 큰 감동은 용서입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붙잡고 있다면 지금 당장 건너뛰어야 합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감동을 주고 상대에게도 감동을 줍니다. 장애물 없는 길은 없습니다. 고통 없는 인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통과 장애라고 느껴진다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힘을 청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로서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면 고통과 장애를 뛰어넘을 힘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기도함으로써 하느님께서 개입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라도 저희가 먼저 기도부터 시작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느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어디 은행에 가니까 직원들만 볼 수 있도록 천장에 이런 암호가 있었습니다. 백 배 이익은 일이 영이다. 그 뜻은 손님 백 사람한테 잘해도 한 사람한테 불친절하면 이제껏 쌓아 올렸던 공로가 다 땅에 떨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고우님들이 열심히 공로를 쌓다가도 마귀의 장난에 한순간에 공로가 허물어지는 그런 때입니다. 성질 부리는 마귀, 욕마귀, 험담하는 마귀, 게으른 마귀 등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은 사랑의 중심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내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과 용서는 내가 먼저 하는 기도에서부터 시작되고 자기 자신이 변해야만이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먼저 변해야 가정이 산다. 본당 사제가 먼저 변해야 교회가 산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는 기도하는 하느님 백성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간호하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오늘 고우님들이 바라는 은총이 이루어지는 은혜로운 날에 성령 충만한 기도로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